쌉쌀하고 맛있는 오가피.
봄에만 먹을 수 있는 오가피입니다. 오가피 순이에요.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. 오가피 숙회, 그리고 된장으로 또 무칠 수도 있고, 나물에는 들기름으로 무치는 게 좋아요. 참기름보다는 들기름으로 무쳐서 먹으면 맛있어요. 그리고 초고추장을 찍어 드셔도 좋고요. 장아찌도 가능하고요.
끓는 물에 소금 한 수저 넣어줍니다. 오가피를 살짝만 데쳐줄 거예요. 숨이 죽을 정도로만 데쳐줍니다. 생으로 장아찌를 담아도 됩니다. 살짝 데쳐서 장아찌를 담그면 맛이 순합니다. 생으로 담을 때보다는. 끓는 물에 살짝만 데쳐 찬물에 바로 꺼내줍니다. 일 년에 한 번 이맘때 장아찌를 담아줘요. 지금 아니면 담을 수가 없습니다. 좀 더 있으면 다 줍니다. 찬물에 세 번을 헹궈줍니다. 세 번 헹군 오가피는 가지런하게 정리해줍니다. 물기를 꼭 짜주고 뭉친 잎을 털어서 펴줍니다.
가지런히 하고 물기를 꼭 짜줍니다.
가지런하게 차곡차곡 담아줍니다.
간장 하나, 매실 하나,
소주 하나, 식초 두 개 넣어줍니다. 간장과 잘 섞어서 오가피에 부어줍니다. 간장을 끓이지 않고 바로 부어줍니다. 하루 지난 후 끓여 식혀서 부어줍니다. 오가피를 한번 살짝 데쳐 장아찌를 만들었습니다.